해외 온라인 커뮤니티 레딧에 천구백칠십 년과 이천십육 년을 기준으로 한국보다 일 인당 gdp가 높았던 국가를 비교하는 지도가 올라와 화제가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망원경으로 세상의 이슈를 탐구하는 망원슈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해외 온라인 커뮤니티 레딧에 천구백칠십 년과 이천십육 년을 기준으로 한국보다 일 인당 gdp가 높았던 국가를 비교하는 지도가 올라와 화제가 됐습니다. 해당 유저는 지도를 올리면서 파랑색 부분이 한국보다 일 인당 gdp가 높은 지역이고 빨강색 부분이 한국보다 일 인당 gdp가 낮은 지역이라는 설명을 덧붙였는데요. 지도를 보면 예전에는 세계의 대부분의 국가들이 한국보다 일 인당 gdp가 높았다면 이천십육 년에는 상황이 뒤바뀌었음을, 즉 대한민국이 그동안 엄청난 질적인 성장을 거두었다는 것이 보입니다. 해당 지도를 첨부한 게시글이 업로드된 이후 전 세계 유저들이 한국의 고도성장에 대해 다양한 반응을 남겼습니다. 한 유저는 이 사례, 즉 한국의 급성장은 매우 이해하기 어려운 것 중 하나라고 말하면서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까지만 해도 아프리카의 많은 국가들이 아시아보다 잘 살았었어. 특히 한국은 전 세계에서도 가장 가난한 국가들 중 하나였지. 그런데 한국의 성장 모델은 훌륭한 효과를 낳았고 그 결과가 이 지도야라는 의견을 남겼습니다. 댓글 중에는 아프리카나 중동 아랍 국가들은 왜 한국의 교육 및 경제정책을 따라하지 않는 걸까라는 궁금증도 달려 있었는데, 해당 질문의 한 유저는 한국의 경우 인종적으로 동질성이 높고 지리적으로 땅이 작다면서 여타 후진국들과 달리 부족 혹은 민족 간의 싸움이 일어날 일도 없었고 식민 시절을 경험한 아프리카보다 고등 교육기관이 훨 많았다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또한 아프리카나 중동보다는 사람이 살기 좋은 날씨였던 것도 가능한 이유일 수 있다. 주변에 소련, 중국, 일본 같은 강대국이 있었던 것도 영향을 미쳤을 거리라고 말하는 유저도 없습니다. 칠십 년대에만 해도 북한이 한국보다 더 잘 살았다는 사실에 충격이라는 반응도 많았는데요. 한 네티즌은 당시에 북한이 더 잘 나갔던 이유로 소련에서 새로운 인프라들이 계속해서 들어오며 석유도 대량으로 공급받았기 때문이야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철과 같은 공업에 필요한 자원이 많고 일제시대에 일본이 북한 지역에 지어놓은 공업시설들이 당시에는 현역이어서 그럴거리라는 댓글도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최근 케이팝의 성공은 한국 경제가 선진국에 진입함에 따른 자연스러운 결과인 듯이라는 반응도 올라왔습니다. 한때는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국가였던 대한민국이 지금은 세계 상위권의 선진국이 된 한강의 기적에 대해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